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전기전자제어과에서 신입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는 82% 이상의 높은 취업률, 120만원 내외의 저렴한 등록금과 각종 장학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 12만원의 저렴한 기숙사비로 2인 1실의 호텔식 기숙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기전자제어과는 제4차 산업혁명의 핵심학과로서 실무 중심의 커리큘럼으로 편성되어 이론 40%, 실습 60%의 자격증 및 인성교육을 더해서 최고의 멀티테크니션을 길러냅니다. 전기전자제어과는 전기전자 자동화 및 전기에너지를 사용하는 산업 전 분야의 취업이 가능하며 미래 신성장 동력 학과로 선정되어 최신형 교육훈련 장비로 업그레이드하였습니다. 클라우드를 활용하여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취업 지도를 하는 앞서가는 교육 시스템과 프로젝트 작품 제작으로 현장 실무 중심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미래지향적 전자칠판으로 강의를 하고 언제든지 자율학습을 할 수 있는 스터디그룹실, 휴식을 할 수 있는 휴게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주간 학위과정 60명, 야간 25명을 선발하며 특히 야간 과정은 직장인을 우대하며 학력, 경력, 자격증, 취업, 생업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전문대학 졸업 또는 4년제 대학 졸업자 또는 2년 이상 수료자로서 39세 미만의 1년 하이테크 과정은 25명을 선발하며 전액국비 지원과 전기기능사 자격 수료 검정 후 취업을 알선해주는 과정입니다. 모집 일정은 학교 홈페이지 또는 학과 홈페이지에 자세하게 공지하고 있으며 학위과정은 수능 성적 없이 고교 학생부 성적으로 타대학과도 중복 지원 가능합니다. 대학본부가 있는 가람관, 500명 수용 가능한 기숙사, 전기전자제어과가 있는 나래관, 전기전자제어과 러닝팩토리실, PLC 제어실, 수변전설비가 있는 전력 IT실, 실내체육관, 헬스장, 도서관, 동아리실 등이 있는 학생회관입니다. 평생기술로 평생직업을 선택하세요. 한번 선택이 여러분들의 평생을 좌우합니다. 한국폴리텍대학 대전캠퍼스 전기전자제어과입니다.